It's big. I guess I'm gonna make an order. It's big.
찐!
이슈다!
수기자, 인터넷 쇼핑몰이나 마켓 같은 거 자주 이용하시나요?
네, 저는 집에서 심심하고 뭐 할 거 없을 때 <laughs> 마켓이나 이렇게 핸드폰으로 쇼핑몰 보거든요.
그러면 혹시 좋아하는 셀럽 있어요?
저는 그 다이나믹 듀오의 개코 씨 아내 분이 운영하는 그 유일아 쇼핑몰 좀 자주 보고 좀 이용하는 것 같아요.
네. 네네네. 음. 음.
왜요?
오랫동안 인터넷 유명 셀럽으로 승승장구해오다가 잘못된 대처로 한순간에 나락으로 떨어진 임블리, 임지현 씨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이 얘기를 꺼냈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주제는 임블리 논란?
맞습니다. 그 임블리 사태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임블리를 좋아했지만 이제는 안티로 돌아선 분의 이야기도 들어보도록 할게요. 임블리 임지현 씨는 배우 출신인데 그 배우로 활동할 때는 빛을 못 보다가 그 쇼핑몰 및 그 CEO로 성공한 케이스죠.
네. 네, 맞아요. 약 6년 전부터 온라인 쇼핑몰 사업을 시작했는데 연 매출이 1,000억 원대를 기록하는 등 온라인 쇼핑몰 쪽에서는 좀 살아있는 전설 혹은 부러움의 대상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네, 임블리가 성공하는 데 큰 영향을 끼친 건 바로 인스타그램인데요.
네,
그 인스타그램 마케팅을 기가 막히게 잘해놨는데 뭐 실시간으로 팔로워들이랑 소통을 하고 뭐 남자친구, 뭐 결혼, 임신 등 자신의 사생활을 모두 공개하면서 팔로워들과 친밀감을 쌓았습니다.
네, 맞아요. 음. 네, 이렇게 소통으로 다진 친밀감이 구매로 이어졌는데 승승장구할 때는 도움이 됐던 이 소통이 임블리가 위기에 직면하자 불시에 불을 지핀 셈이 됐습니다.
음. 음. 음.
네, 소통의 창구 중 하나였던 댓글창을 막아버렸죠.
네, 저도 좀 놀랐는데 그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잠시 정리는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바로 임블리 호박즙 사건인데요.
음,
몇몇 소비자들이 임블리에서 런칭한 호박즙을 먹고 호박즙에서 시큼한 냄새가 난다, 뭐 탄산 쏘는 맛이 난다 라는 댓글을 남겼는데 뭐 임블리는 거기에 대해서 임신 중인 나도 먹고 있다라고 하면서 소비자들을 안심시켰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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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네.
그래서 소비자들은 임신한 사람도 먹으니 몸에 좋은 거겠구나 하면서 계속 먹었던 거죠.
그런데 한 소비자가 호박즙에서 곰팡이가 발견됐다고 이렇게 환불을 요구를 했는데 지금까지 먹은 건 빼고 남은 것만 교환을 해주겠다.
음. 음. 네.
이렇게 대처를 한 거죠.
아니, 곰팡이를 내가 먹었을 수도 있는데 치료비를 주겠다도 아니고 남은 거는 교환해 주겠다.
그쵸. 음,
이건 그야말로 적절치 못한 대처였습니다.
맞아요.
이를 시작으로 고객들이 항의를 하고 기사화가 되기 시작하니까 그 임블리 측은 호박즙 매출액 26억 원을 전부 환불하겠다. 이렇게 첫 번째 입장을 밝혔습니다.
임블리의 매출에 좀 깜짝 놀랐어요.
네, 맞아.
문제가 된 연도에 생산해서 판매한 호박즙만 26억 원이라는 거잖아요.
정말 억소리 나는 금액인 것 같아요.
음,
근데 이뿐만이 아니잖아요. 뭐 호박즙뿐만 아니라 사업을 시작했던 아이템인 뭐 패션, 뒤이어 런칭할 뷰티도 있는데 다 합치면 정말 웬만한 중소기업 저리 가라죠.
그죠. 그쵸.
찐!
이슈다! 근데 언니 이 옷 임블리 옷 아니에요? 맞죠?
네, 맞아요. 근데 제가 산 건 아니고 <laughs> 선물 받은 옷인데 나름 잘 입고 다녔었는데 좀 이런 논란이 생기니까 손이 안 가더라고요.
근데 왜 입고 왔어요? 오늘.
아니, 오늘 주제가 임블리 사태니까 좀 입어봤습니다.
<laughs>
어떻습니까?
근데 옷에는 문제가 없었잖아요. 그쵸?
예, 옷은 잘 입고 다녔어요. 네.
네, 아무튼 임블리 측은 처음 밝힌 입장과 달리 얼마 뒤에 원하는 소비자들에게만 환불을 해주겠다고 또 입장을 번복해가지고 또 한번 원성을 샀어요.
네.
그냥 기존 입장대로 갔으면 사태가 이렇게까지 커지지 않았을 텐데 아쉬움이 남는 대목입니다.
네. 맞아요. 그러면서 그간 제기됐던 문제들이 수면 위로 올라오게 됩니다. 뭐 타 브랜드를 카피해서 옷을 만들었다. 가격이 터무니없이 비싸다.
맞아요.
뭐 불량품에 대한 고객의 문의에 적절치 않은 대응을 했다. 이렇게 다양한 문제가 제기됐고 임블리 측은 악플 등에 관해서 법적 대응을 하겠다라는 의사를 밝혔는데요. 그럼에도 소비자들은 사실을 말한 거다라고 하면서 하나둘씩 등을 돌리기 시작했습니다. 찐!
이슈다! 여기에 또 강용석 변호사가 임블리는 미성년자일 때 어떤 남성과 동거를 했고 그 남성이 임블리의 생활비, 학비, 또 가족들에게도 돈을 지원해줬다라고 이렇게 폭로성 주장을 펼치기도 했는데 그것 때문에 또 논란이 되기도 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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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당시 강용석 변호사가 그 남성의 변호를 맡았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사실 아직까지 그 우리나라에서 동거라는 인식은 좋지 않은 편인데다가 뭐 미성년자가 동거를 했다고 하니까 많은 분들이 사실 여부를 떠나서 조금 충격받은 것 같았어요.
맞아요. 네, 강용석 변호사의 폭로에 임블리 회사 대표이자 임블리의 남편인 박준성 씨는 사실 무근이라고 입장을 밝혔고요.
음.
남편의 말에 따르면 해당 남성과 아내는 성인이 된 후에 교제를 시작했고 동거한 사실이 없다고 하고 또 학비를 지원받은 사실도 없다고 이렇게 반박을 했습니다.
네, 네. 네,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라 강 변호사가 또 반박을 하죠. 뭐 당시 성인의 기준은 만 20세부터였다, 20살부터였다. 임블리는 경제적 지원을 받았다고 하면서 자신이 말한 내용이 사실이라고 주장을 했는데 저는 사실 이 강 변호사의 행동에도 조금 문제가 있지 않나 싶긴 해요.
맞아요.
또 논점을 흐리기도 했고요.
그쵸. 어쨌든 임블리 측에서는 강용석 변호사에 대한 고소는 아직 하지 않은 입장이죠.
네, 맞습니다. 그 악플에 대해서는 법적 대응을 한다 이런 입장을 밝혔었는데 그 강 변호사에 대한 고소 여부는 말하지 않아서 이 의혹에 대한 궁금증은 계속해서 남은 상황이고요. 또 일본 팬들이 이에 대해서 해명을 해달라고 요구하기도 했지만 임블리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그 얘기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뭐 사실 호박즙 논란과는 좀 별개긴 하죠.
맞아. 별개죠.
찜!
이슈다! 네, 임블리가 이렇게 된 데는 고객 대응 문제가 가장 컸던 것 같아요. 기억나는 게 임블리 싹스힐 아시죠?
아, 예.
네, 물 빠짐이 있다고 계속 문의를 남겼는데 임블리는 나는 잘 신고 있다.
네.
님들이 땀이 많은가 보다. 뭐 흰 양말을 신지 말라.
예.
뭐 이런 댓글을 남겼잖아요. 아니, 물 빠지는 신발 때문에 어떻게 양말 색까지 고려를 해요.
그러니까요.
그쵸?
저도 이 댓글 보면서 조금 약간 어이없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그러니까 아무튼 임블리는 계속된 의혹에 결국 댓글창을 막아버렸고요.
음,
댓글창으로 마케팅을 해왔던 사람이기에 그 비난이 쇄도할 수밖에 없었어요.
음,
결국 박준성 씨가 사과문을 남긴 데 이어서 임블리도 사과 영상을 게재했는데 여기서 또 다른 문제가 터지죠.
네,
그 사과 영상을 올린 바로 다음 날 신제품 홍보 게시글을 업로드한 거예요.
네. 소비자들 입장에서는 신제품 홍보하려고 사과하는 것이 아니냐는 의혹이 제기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보면 임블리의 인스타그램 마케팅, 뭐 일명 소통 마케팅은 성공적이었지만 위기 관리는 완벽히 실패한 것 같아요.
조금 더 똑똑하게 대처했더라면 이렇게까지 되진 않았을 텐데 논란이 계속되니까 까계정 이것도 만들어지는 거죠.
음. 까계정이 뭐예요?
까계정 몰라요? 그럼 파리 뭐 시녀라는 용어 알아요?
파리?
파리 피플 말고 <laughs> 파리 시녀라는.
82.
예. 그 파리는 인스타나 블로그 마켓 뭐 혹은 온라인 쇼핑몰을 운영하는 판매자를 약간 비하해서 부르는 말이고요.
음, 음, 음,
시녀라는 말은 그런 셀러들, 그러니까 판매자들이 파는 제품은 묻지도 않고 따지지도 않고 무조건 구매하는 일종의 추종자들을 약간 비하적으로 부르는 표현인데.
신? 아, 아. 어, 나 시녀, 저 시녀 같은데.
아, 그래요? <laughs> 누구? 아까 그 김수민 씨?
묻지도, 네, 묻지도 따지지도 않는데, 잘.
이분 시녀인데요, 그럼. 네, 그리고 까계정은 한마디로 까는 계정이에요. 그 아까 말했듯이 뭐 한 인물에 대해서 까는 계정을 만드는 건데, 까계정 같은 단어는 인스타그램 장터의 취약한 소비자 보호가 만들어낸 문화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아, 음, 음. 네, 취약한 소비자 보호면 좋은 거 아니에요?
근데 무조건적으로 좋다고 볼 수는 없을 것 같기도 한데 확실한 건 그 해당 인물에게 엄청난 압박을 주긴 줍니다.
음,
왜냐하면 그 까계정에 모인 사람들이 뭐 임블리 같은 사업자들을 파리라고 부르면서 이들의 과거 발언이나 뭐 행동, 댓글 등을 모두 모아서 게시하고 또 다른 사람들에게 알리는 행위를 하고 있거든요.
네. 아, 오. 팬이 돌아서면 안티보다 더 무서운 안티가 된다는 사실을 임블리 사태를 통해서 더 뼈저리게 통감하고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또 앞서 말씀드렸던 바와 같이 임블리를 좋아했다가 이번 사건으로 등을 돌린 소비자 한 분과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한번 받아볼게요.
네.
네, 간단한 소개 부탁드립니다.
집에서 아기를 키우고 있는 30대 주부입니다.
네, 과거에 임블리 임지연 씨를 좋아했다던데 그 이유가 뭔가요?
임블리의 그 웃는 모습이 너무 사랑스럽고 예쁘고 사생활을 이렇게 공개하는 게 친근하게 느껴져서 좋았습니다.
혹시 구매자분도 피해를 본 사례가 있나요?
임블리랑 비슷한 시기에 아기를 가졌거든요. 그때 임블리 씨가 임부복 바지를 이렇게 판매하셨는데 너무 좋다고 해서 저도 사서 입었는데 얼마 입지 못하고 버렸던 기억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소재가 너무 보풀하기가 심하게 일어나더라고요.
네, 이번 사태를 보면서 임블리에게 가장 실망한 점이 있다면요?
상황을 수습하는 모습이 좀 어처구니 없었다라고나 할까? 굉장히 실망스러웠습니다.
앞으로 임블리 제품 구매할 의사가 있으신가요?
지금 이렇게 올라와 있는 이런 의혹들을 보니까 이것들이 다 사실이라면 저는 이제 믿고 구매할 수 없을 것만 같아요.
네, 한 사람을 무조건적으로 추종했던 사람들이 이런 논란으로 한순간에 돌아서는 이유가 뭘까요?
제 생각에는 그 실시간으로 소통을 하고 사생활을 거의 모두 다 공개를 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나랑 뭐 친한 친구, 친한 언니 혹은 동생처럼 느꼈을 것 같은데 믿었던 사람에게 배신당하는 그런 기분 때문이 아닐까 싶네요.
거기에 이건 사기다, 도덕적으로 문제가 있다라는 생각까지 겹쳐서 좀 이 같은 결과가 보이는 거 아닐까 싶네요.
아무튼 임블리 측은 이번 논란으로 이미지 손상은 물론 막대한 금전적 피해를 입은 것 같아요. 뭐 청와대 국민청원 게시판에도 임블리 관련 글이 게시가 됐고 또 임블리 화장품이 올리브영 온라인몰과 또 면세점 온라인몰에서 빠졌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임블리도 다시 한번 사과를 하면서 생계를 걱정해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했는데 이 부분에서 또 벌 만큼 벌지 않았냐라는 의견들이 나오고 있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네.
찜!
이슈다! 단추가 한번 잘못 깨어지면 다시 돌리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잘 나가든 잘 나가지 않든 어떤 부분에서든 특히 자신이 하는 업무와 관련된 일에서는 좀 더 꼼꼼하고 신중하게 나가야 할 듯 싶습니다.
저희도 그래야겠죠?
그래야죠. <laughs> 그래야죠.
<laughs> 네, 임블리 논란이 극적으로 해결될지 반대로 브랜드가 심폐소생하기도 힘들 상태가 될지 조금 더 지켜봐야겠습니다. 수 기자, 좀 어떻게 될 것 같나요?
한순간에 심폐소생이 될 것 같지는 않아요. 너무 논란이 많고 좀 본인도 억울한 부분이 분명 있겠지만 일단은 본인을 믿고 지금까지 이용한 소비자들이 많았잖아요.
네.
그런 소비자 입장에서 한 번 더 생각해서 신중하게 좀 대처를 계속하다 보면 언젠가는 임지연 씨의 입장을 들어줄 날이 오지 않을까 싶어요.
인사를 드릴까요?
네.
<laughs>
<laughs> 또 급 끝나네요.
네, 또 급근합니다. <laughs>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제발!